gv 칠십, gv 칠십 전기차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 이 차의 부분 변경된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배터리 용량이 증대됐습니다. 확대가 됐어요. 에너지 밀도가 높은 사 세대 배터리로 확대가 됐고요. 기존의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아워 배터리에서 팔십사 킬로와트아워 배터리로 용량이 늘어났죠. 주행거리도 사백이십삼 킬로미터로 일단 늘어났고요. 배터리 셀 개수는 기존에 삼백팔십사 개인데 셀당 밀도가 리터당 육백십팔 와트시에서 리터당 육백칠십 와트시로 늘어났어요. 밀도가 늘어났기 때문에 더 많은 셀을 촘촘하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기존 공간은 배터리 팩의 공간은 기존하고 똑같습니다. 밀도만 늘어나서 용량이 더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주행거리가 좀 더 늘어난 거죠. 전기차다 보니까 아주 차분합니다. 조용해요. 특히 또 제네시스 전기차라 그러면 일단은 차분하고 조용하잖아. 그 느낌 자체가 말 그대로 그냥 럭셔리한 차를 타는 듯한 느낌. 하체 소음뿐만 아니라 외부 소음까지 철저하게 차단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달려도 밀폐된 공간 안에서 그냥 차분하게 달리는 듯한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준중형 크기의 크기이기 때문에 컴팩트한 느낌. 제네시스 라인업 중에 컴팩트한 느낌의 주행감을 보여주는 차량이죠. 근데 시트가 너무 딱딱한 것 같은 느낌, 포근하게 엉덩이를 싹 가라앉는 듯한 그런 느낌이면 시트면 좋겠는데 시트가 좀, 좀 딱딱한 느낌, 엉덩이와 등을 좀 밀어내는 듯한 그런 느낌의 시트예요. 좀 안착된 느낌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타다 보면 편안해요. 편안하긴 한데 처음 느낌은 좀 그래요. 좀 안착되는 느낌을 만들어줬으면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차를 탔을 때 큰 변화, 최근에 제네시스의 부분 변경된 모델이 쫙 나오고 있잖아요. 이 나오는 모델마다 다 똑같습니다. 이십칠 인치 와이드 디스플레이, 끊김이 없어요. 전체가 다 그냥 이 끝에서부터 이 끝까지 지도야. 지도인데 이 가운데 여기 계기판 속도계와 트립 미터가 나와 있습니다. 뭐 화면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증강현실도 만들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이십칠 인치 화면 안에 만들 수가 있습니다. G라이더
몇 번째 장소를 선택할까요?
두 번째, 어, 네, 목적지 설정이 됐습니다.
이 장소로 안내할.
아, 도착까지가 거리가 육십칠 점 일. 집에서부터, 지금 집에서 출발하는 건데 집에서부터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지금 여기서부터 딱 한 시간 정도 거리가 되겠네요. 저 막히는 뭐 감안해서 주행을 이어갑니다. 어, 액티브 사운드가 어, 좋다. 이 지도가, 내비게이션 지도가 이쪽에 볼 필요가 없어요. 스티어링이 오른쪽에 화면에요. 원 안에 깔맞게 지도 화면을 딱 보여줍니다. 주행하는 깔끔하게 보여주네요. 만약 이거를 원래대로 이제 없애면 아, 여기에 이렇게 화면을 보여줍니다. 어, 현대차와 기아차와 정말 차별성 있게 뭔가 달라, 다르긴 달라, 차별성이 있습니다. 현재 지금 배터리 용량이 육십구 퍼센트 있거든요. 근데 주행 가능 거리가 삼백이십이 킬로미터. 아예 페달을 바꿨습니다. 이 소리 들으시죠? 이 내연기관처럼, 아이오닉 파이브 엔처럼 내연기관 소리, 엔진 소리의 한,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의 엔진 소리 같은 느낌이에요. 엔진과 뭔가 좀 이렇게 우주선 소리 같은 그런 소리를 좀 합한 듯한 그런 소리를 만들어냅니다. 약간 좀 미래지향적인 그런 사운드를 들려주네요. 제 차와 다르게 아이 페달로 했는데 가속 페달에 힘이 많이 들어가야 되네. 물론 아이 페달로 하게 되면 전비는 확실히 좋습니다.
회생제동 오토로 가겠습니다. 그냥 편하게. 그리고 이 차에 또 두드러지게 이번에는 좀 이렇게 바뀐 점이 크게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지만 이 승차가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바뀐 점이라 그러면 이 hydro bushing이 예전에는 앞쪽에만 hydro bushing이 적용됐긴 됐었는데 지금은 후륜에도 hydro bushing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좀 더 뒷자리에서의 편안함, 승차감, 편안함, 안착감을 만들어주는, 승차감을 만들어주는 하체로 바뀐 거죠. 솔직히 이 정도 느낌이라 그러면 gv 칠십 전기차를 타고 계시는 분들이 이 차를 타봐야 비교가 되지, 비교가 되겠어요 이거? 일단은 좋아요. 뭐 제네시스 라인업이기 때문에 뭐 안 좋다고 말할 수가 없어. 차 가격이 구천만 원이 넘더라고요. 옵션이 다 넣으니까. 지금 이 차 타고 있는 이 시승차가, 아, 이 차의 가격 옵션을 한번 견적을 한번 내보면 듀얼 모터에다가 이십 인치 garnish 에스디에스 원, 뭐 가니쉬도 옵션인가? 외장 칼라 그레이 무광, 마칼루 그레이 무광을 넣고요. Obsidian black monotone, popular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built-in cam, driver assistant, convenience, Olufsen 사운드 패키지, 아웃도어 패키지, 이렇게 해서 구천오백십육만 원입니다. 여기에 개소세 삼 점 오 퍼센트 할인을 하게 되면 구천삼십사만 원, 삼 점 삼 퍼센트 개소세 할인 받고 전기차 보조금 받고 오십 퍼센트. 아이오닉 파이브 엔을 사느냐, gv 칠십 전동화 모델을 사느냐, 선택은 여러분에게. 가족을 태워야 된다, 이 지브이 칠십을 사야겠고, 가끔씩 가족도 태우긴 하지만 나를 좀 나를 위해서 투자를 하고 싶다 자동차로, 그러면 파이브 엔도 나쁘지 않고 파이브 엔보다는 승차감은 훨씬 좋습니다. 퍼포먼스는 파이브 엔이 훨씬 좋죠. 또 부스트 모드를 키게 되면 차가 또 확 달라집니다. 부스트 모드를 버튼을 딱 누르는 순간 딱 십 초간 있죠. 십 초간 삼백육십 킬로와트로 올라가요. 마력 사백구십 마력이네. 육십일 점 이 토크. 부스트 모드를 켜지는 순간 십 초간 사백구십 마력의 힘을 뿜어냅니다. 이게 전기 모터의 힘이죠. 아, 여기에 지도도 보여주고요. 여기에 화상 화면도 보여주네. 증강현실 화면도 보여줍니다. 소리를 죽여볼까? 셋업 차량. 전기차를 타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용한 차를 타다 보니까 사운드가 없던 걸 나중에는 결국은 다 끄게 되더라고요. 끄겠습니다. 조용히 조용히 주행을 하겠습니다. 이 화면 자체를 이거 어떻게 할 수는 없나? 하야. 주행감 좋습니다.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안 좋을 수가 없어요. 차간 간격을 조절하고 속도를 설정을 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기능이 얼만큼 잘 되나? 잘 따라갑니다. 스티어링 휠 잡으라는 얘기를 안 하고, 어, 잡으라고. 아, 이제 또 웬만 이제 차들 다 정전식으로 다 이제 바뀌고 있죠. 아주 좋습니다. 살짝만 터치해도 되니까 딱 잡아주니까 너무 좋아요. 편한 차를 타면 저가형 차하고 다르게 확실히 고속주행에서의 편안함이 있어요. 어떻게 요즘 뭐 침대에 보니까 이 압력, 이 쿠션의 압력을 조절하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 기능도 이 차에 들어가면 좋겠어요. 이 쿠션이 너무 단단해. 느낌 자체가 가죽이 딱딱, 딱딱한 그런 느낌? 약간 좀 폭신하게 폭 들어가는 맛이 돼야 되는데 딱딱해서 그냥 좀 밀어내는 것 같아요. 시트가 운전자를, 탑승자를 싹
감싸는, 끌어안는 듯한 포근한 느낌, 그런 느낌이 있으면 좋겠어요. 여름에 통풍 시트 기능 들어가면 그건, 그건 좋겠지. 붕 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차선 유지 보조 아주 좋아요. 잘 잡아줘요. 이 정도면 뭐 이 승차감이 말랑말랑한 편안한 그런 승차감과 다르게 불편한 승차감이 아니야. 뭔가 이렇게 조금 단단한 느낌인데 뭔가 좀 포근하게 잡아주는 듯한 그런 승차감 있죠. 스트로크가 아주 길진 않습니다. 잘 잡아줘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는데 많이 발전을 했다, 그런 느낌입니다. 웬만한 하체 노면을 흡수를 하면서 잡아줍니다. 편안하게 잡아줘요. 운전 한번 해보세요. 제네시스 매장 가셔서 시승 신청하시면 충분히 시승하실 수 있습니다. 시승을 해보면 알아. 뭔가 이제 허점이 없는 것 같아요. 타이트해요. 차가 꽉 잡아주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럭셔리하게 잡아주는 느낌. SUV 같지 않은 승차감과 주행감. 얼마 전에 시승한 마칸 일렉트릭과 경쟁 모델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시작가 낮은 트립 같은 경우에는 이 차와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터보는 아니고요. 마칸 일렉트릭 터보 모델은 이 차와 경쟁 모델이 아니고요. 이 차가 만약에 뭐 하이 버전, 고성능 버전이 나오면 비교가 되겠지만 지금 이 차는 일반 모델, 마칸 전기차 일반 모델과 경쟁할 만한 그런 성능과 사양을 가진 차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여러 가지 기능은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 차가. 스티어링 휠, 그냥 아주 스포츠성을 위한, 스포츠 드라이빙을 위한 그런 스티어링 휠 디자인은 아니지만 아, 스포츠성에 가까운 스티어링 휠로 디자인이 됐고요. 네, 그립감도 아주 좋습니다. 두께도 아주 적당한, 적당한 사이즈의 두께. 얇은 것보다 이 정도가 딱인 것 같아요. 딱. 또 없던 거, 디지털 룸미러가 예전에 없었죠. 사이드 미러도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적용이 될 법한데 안 됐네요. 지브이육십에는 적용이 되어 있죠. 미래에 앞으로 나올 차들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는 당연히 옵션으로, 모든 차에 옵션으로 사양으로 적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도 가죽인가 세무인가 전체를 그냥 가죽으로 싹 둘렀어요. 그만큼 고, 고급스럽게. 이 도어도 뱅앤올룹슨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인데 오디오를 한번 틀어볼까요? 이 저작권 때문에 길게는 못 틀고 갑자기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 아, 경치 좋고 이렇게 야외로 나와서 이렇게 주행하는 느낌, 음악과 이 자연과 이게 드라이빙이지. 뭔가 힐링하는 느낌. 이 자동차에 따라서 이 힐링하는 느낌이 강도가 달라지는 거죠. 여기까지. 차는 역시 오디오를 듣기에 가장 좋은 공간이 자동차입니다. 나만의 공간 안에서 볼륨을 뭐 아무리 올려도 누가 뭐라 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아주 입체적인 공간 안에서 가장 오디오를, 스피커를 조율을 가장 잘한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입체적인 음향과 함께 가슴을 울리는 이 오디오 하나에 따라서, 음악에 따라서, 스피커에 따라서 이게 내가 느끼는 이 감흥이 달라지잖아. 자동차의 오디오 옵션은 웬만큼은 괜찮은 옵션이다 그러면 오디오는 넣는 게 좋습니다. 밖에서 하려고 그러면 뭐 몇백 몇천 원 그냥 깨지잖아.
gv 칠십 외관, 지난번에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근데 이번에도 시승을 하면서 또 실제로 또 주행을 하면 또 다른 느낌이야. 근데 일단 그냥 봤을 때는 기존의 지브이칠십이랑 그다지 크게 다른 점이 없어요. 매트릭스 그릴, 두 줄 전조등 라인. 근데 이 라이트 자체가 바뀌었어요. 더 디테일하게 알이 쫙 박혀 있잖아. 이렇게 해서 이제 좀 더 밝게 매트릭스 엘이디로 적용이 됐습니다. 근데 앞모습 또 달라진 점이, 기존에는 여기 누르면 누르면 손으로 열고 수동으로 열었단 말이야. 근데 이번에는 자동으로 이렇게 오, 부드럽게 열려. 그리고 완속, 급속 이렇게 닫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닫, 닫힐 때도 봐봐요. 제네시스잖아. 럭셔리 브랜드 아니야. 닫으면 끝에 가서 오, 이 움직임 자체가 <laughs> 고급스러워, 고급스러워. 그리고 이번에도 휠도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근데 아, 예전 디자인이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 요 라인만 있으면 좋은데 포크가 이게 더 덧대서 날개로 막혀갖고, 근데 이게 또 더 안전은 합니다.
음, 날개로 막혔네.
단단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더 안전은 한데 디자인 자체는 이전 디자인이 좀 더 조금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백육십오 사십오 알 이십 인치 미쉐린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프라이머시 투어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네요. 그리고 차 색깔은 이게 무광인데, 어, 무광은 좀 솔직히 제가 무광을 지금 타고 있지만 참 관리가 힘든, 절대 이거는 유리막이나 왁스를 먹이면 안 돼. 키스 나면 진짜 뭐 됩니다. 됩니다 진짜. <laughs> 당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뒷모습, 뒷모습은 뭐 다른 게 없어. 뒷모습은 뭐 하단 디자인이 여기가 조금 달라졌다 그러는데 디테일한 부분이고 크게 달라진 점이 없다. 이 차의 제일 강조할 만한 부분은 아까 처음에 초반에 말했다시피 배터리 양이 좀 많아졌다. 그게 가장 큰 부분이죠. 그리고 여기에 디지털 룸미러가 생겼잖아요. 디지털 룸미러, 그리고 빌트인 캠 이렇게 하나씩. 아래에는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카메라가 달려있죠. 뒷자리 공간은 앞자리를 좀 뒤로 밀었기 때문에 앞자리 공간을 좀 편하게 앉은 상태 시트 미루거든요. 공간이 아주 그렇게 많이 크진 않아. 이 정도 나옵니다. 일반적인 주행에서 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앞자리를 진짜 키가 한 백팔십이면 거의 끝까지 밀어야 되고, 이거는 한 칠십 정도, 한 칠십오 정도 키 되시는 분들 편안하게 앉은 스타일, 그 정도면 이 정도 정도 되는데 뭐 일반적으로 이 정도 라인 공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reclining 시트를 또 뒤로 또 제칠 수가 있어요. 여기 이제 바짝 세우는 거고, 이 상태로 뒤로 제친 시트 또 접으면 물론 이게 또 차박도 충분히 가능한 이 열 시트를 딱 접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이것도 아쉬운 게 제네시스인데 이 전동으로 해줘야지. 하, 여기 좀 주행에 있어서 외부 바람 소리를 줄이기 위해서 도어에 고무 실링이 이 끝까지, 여기에도 실링이 되어 있어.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외부의 소음이나 바람을 딱 차단한다. 문 닫는 소리 들었어요? 탁 하는 소리.
이 실링이 다, 다 돼 있어. 봐봐. 여기에도, 여기, 여기도 봐봐. 여기 여기에도 이 앞도어와 뒤에 후석 도어를 이렇게 연결하는 실링까지 고무로 쫙 덮여 있기 때문에 신경을 정말 많이 썼다. 고급차답게 그런 디자인을 했죠. 그리고 시트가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이 부분이 다리가 허벅지가 길잖아.
음.
그러면 정말 장신도 한 내 생각에는 백구십 이상까지도 이 시트에 앉으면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그런 시트로 조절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마사지 시트도 네. 마사지 기능까지 더해진, 네, 시트입니다. 고급스러워. 그리고 또 전기차 하면 프렁크잖아. 근데 이 차에 프렁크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자, 프렁크 공간. 이 차도 듀얼 모터기 때문에 아, 이렇게 조그마한 공간이긴 하지만 여기 그래도 뭐 웬만한 거 공간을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 놨어요. 그죠? 어. 아무튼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니더라도 이게 신형인지 부분 변경 모델인지 기존의 모델인지 구분을 못할, 나도 구분 못할 것 같아. 이거는 구분하겠어?
못하겠어요.
어, 못할 것 같아. 뭐 구분한다 그러면 이 전조등을 디자인, 이 전조등을 보면 아, 부분 변경이구나 아니구나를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주행을 이어가겠습니다. Winding 길에 잠깐 들어왔습니다. 좀 전에 방지턱을 지났는데 방지턱인지 몰랐어요. 너무 부드럽게 지나가. 저 방지턱이 제가 자주 오는 길이거든요. 약간 다닥하는 느낌의 방지턱인데 정말 부드럽게 방지턱을 통과를 했습니다. 코너링 성능도 그냥 쭉 밀고 나가는 이 느낌 너무 조용하다. 마칸 일렉트릭을 시승을 하면서 느낀 점이, 아, 여기에도 파이브 엔처럼 이 가상 엔진음, 가상 내연기관 엔진음을 넣으면 좋겠다, 그 얘기를 했거든요. 아, 근데 이 차에도 넣었으면 좋겠어요. 그 기술이 있는데 N 브랜드의 기술력이기 때문에 제네시스나 현대차나 기아차에 안 넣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고요. 아, 이 차에도 내연기관의 느낌, 실제 배기음 같은 실제 엔진 사운드를 넣어줬으면 아, 진짜 더 이상 바랄 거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 차는 내가 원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평상시에는 그냥 패밀리카로 내 가족을 위해서, 아빠로서의 가족과 애기들을 위해서 주행하는 패밀리카로도 충분한 것 같고요. 아, 내가 진짜 나 혼자 그냥 퍼포먼스 있게 달리고 싶다 그러면 또 이 차는 또 에스유브이를 가장한 스포츠카예요. 퍼포먼스예요. 그러면서도 아주 고급스러운 퍼포먼스, 뭐 짜임새가 있는 퍼포먼스를 발휘하는 차, gv 칠십 전동화 모델이었습니다. 이런 차는 뭐 하루 종일 타도 질리지가 않는 차, 그런 차죠. 근데 방지턱을 이렇게, 이렇게 부드럽게 넘는단 말이에요. 뭐 하나 빠진 게 없어, 뭐 하나 허점이 없어요. 차가 짜임새가 있어요. 제네시스는 기존의 현대차하고는 달라. 고급스럽고 짜임새가 있고요. 뭔가 좀 풍기는 이미지 자체가 원래 그렇게 럭셔리한 브랜드를 만들면 럭셔리하게 추구한다고 해서 그냥 그 브랜드가 럭셔리가 추구가 되는 게 아니거든. 그만큼 껍데기뿐만, 외형뿐만이 아니라 실내, 뭐 주행감, 편안함, 이 내렸을 때의 하차감, 이 모든 게 다 맞춰져야 럭셔리라는 이 단어가 브랜드 앞에 붙는 거죠. 럭셔리 브랜드 제네시스, 제네시스의 이름에 걸맞게 잘 만들었습니다. 물론 중간에 단점도 있었지만 이 단점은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건데 일부러 안 만든 부분이니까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시승을 해보시고 내가 원하지 않는 옵션은 빼보면 되니까 옵션에 맞춰서 한번 설계를 해보시는 것도 재미라고 할 수 있죠. 뭐 옛날에 뭐 드림카에서 포르쉐 뭐 견적만 맨날 한 수백 번 뽑잖아요. 자, 저도 해봤습니다. 내가 원하는 옵션을 뽑아보는 거야. 그 재미. <laughs> 제네시스도 그 재미 예, 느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